조금만 노출해도 성상품하니 뭐니 떠들어대는 불편러들이 많지 않았던 이천 년대 중반만 하더라도 매일 밤마다 케이블티비에서는 남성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명작들이 자주 방영돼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다. 지금부터 케이블방송 드라마나 영화에서 파격적인 노출 연기로 많은 관심을 받았던 여자 배우들을 알아보자. 이천 년대 후반 케이블 채널 성인용 드라마에 연달아 주연으로 출연해 파격적인 노출 연기로 많은 인기를 얻었던 배우가 서영이다. 천구백팔십사 년생인 서영은 지상파 드라마 여우영화니를 통해서 배우로 데뷔해 글래머러스한 몸매로 남성 시청자들의 시선을 끌기도 했지만 사실 별다른 반응을 얻지 못했다. 그러나 케이블 방송 성인 드라마의 주연으로 연달아 캐스팅이 되면서 시청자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었다. 특히 백칠십오 센티미터 큰 키와 글래머러스한 몸매, 그리고 무엇보다 섹시한 표정과 얼굴로 밤마다 남성 시청자들의 시선을 고정시키며 케이블 여왕으로 불렸다. 이브의 유혹, 섹시몽, 메디컬 기반 영화관 등에 출연해서 좋은 반응을 얻었는데 특히 이브의 유혹 그녀만의 테크닉에서 역대급 몸매와 파격적인 장면으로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엄청난 화제를 모았다. 당시만 하더라도 케이블티비는 시청률이 일 퍼센트만 넘어도 매우 높은 편인데 그녀만의 테크닉은 최고 시청률이 사 퍼센트까지 찍었을 정도로 화제를 모았다. 방영 다음 날에는 주요 남초 커뮤니티에 서영의 몸매와 감상평이 올라올 정도로 남자들 사이에서 화제의 인물이 됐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천십 년대 이후에는 노출 연기를 하지 않고 있으며 드라마나 영화에 주로 조연으로 출연 중이다. 이천이십이 년 결혼과 출산 이후에는 드라마나 영화에 출연하지 않고 있다. 현재 주조연급 배우로 드라마와 영화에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진서연도 케이블 티비를 통해서 데뷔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인 진서연은 동덕여대 방송연예학과 출신으로 대학로에서 연극을 하며 연기 경험을 쌓았고 배우로 데뷔하기 전에 씨에프 모델로도 활동한 경력도 있다. 이후 이천칠 년 이브의 유혹 좋은 아내를 통해서 배우로 정식 데뷔했다. 처음 캐스팅 제의를 받고 시나리오를 읽어보고 작품성이 뛰어나다고 생각했지만 십구 금 작품이라는 선입견 때문에 잠시 출연을 고민했다고 한다. 그러나 진서연의 고민을 옆에서 지켜보던 엄마께서 캐릭터도 좋고 작품이 좋으면 하는 거지 노출 장면 때문에 안 한다는 것은 배우로서 말이 안 된다는 진심 어린 조언을 듣고 출연을 결심했고 편안한 마음으로 촬영에 임했다고 한다. 좋은 아내에서 진서연은 사고로 불구가 된 남편에게 헌신적이지만 자신의 본능과 탐욕을 억제하지 못해 남편의 후배놈과 불륜을 저지르는 역할을 완벽하게 보여줬다. 특히 늘씬한 몸매와 섹시한 매력을 발산하며 남성 시청자들의 시선을 끌었다. 이후 한동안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이천십팔 년 영화 독전에서 신스틸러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현재는 드라마와 영화뿐만 아니라 예능에도 출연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맹활약 중이다.
영화 방자전을 드라마로 만든 티비방자전에서 강력한 임팩트를 남긴 배우가 민지현이다. 천구백팔십사 년생인 민지현은 명지전문대에서 연기를 전공하며 배우의 꿈을 키워나갔고 이천오 년 일일 드라마 맨발의 청춘을 통해서 데뷔했으나 역할이 크지 않다 보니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했다. 그러나 이천십일 년 케이블 채널을 통해서 방영된 티비방자전에서 명연기를 보여주며 인지도와 인기가 크게 상승했다. 티비방자전은 성인 영화계의 봉준호로 불리는 봉만대 감독의 작품으로 첫 회가 방송되기 전부터 많은 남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첫 방송 이후 엄청난 화제를 모았는데 특히 향단이로 출연한 민지현의 미모와 연기가 많은 주목을 받았다. 민지현은 방자전에서 청순하고 귀여운 미모로 정말 농도 짙고 수위 높은 연기를 선보여 많은 남성 시청자들을 흥분시켰다. 당시 민지현은 오디션을 보려고 시나리오를 봤는데 노출 생각을 안 할 수 없는 작품이라 많은 생각을 했고 서로에 대한 배려가 커서 노출 장면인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찍었던 것 같다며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줬다. 티비방자전을 통해 남자들 사이에서 인지도가 급상승한 민지현은 이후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했지만 안타깝게도 별다른 반응을 얻지 못했고 최근에는 배우 활동을 하지 않아서 많은 아쉬움을 주고 있다. 연기 경력이 많은 배우 신소미도 케이블티비에서 과감한 연기를 선보여 화제를 모았다. 천구백칠십삼 년생인 신소미는 천구백구십오 년 미스코리아 워싱턴 미로 선발되며 연예계로 들어와 광고 모델로 활동하다가 천구백구십육 년 케이비에스 공채 탤런트로 배우 활동을 시작했다. 여러 작품에 출연하며 늘씬한 몸매와 섹시한 분위기로 주목을 받았지만 연기자로 활동하면서 자신을 대표할 만한 작품은 없었다. 그러나 이천칠 년 이브의 유혹 엔젤에서 주연으로 출연하며 남성 시청자들에게 얼굴과 이름을 많이 알렸다. 엔젤에서 신소미는 애인과 뜨거운 밤을 보내고 집으로 돌아온 후 침실에 죽어있는 남편의 시신을 발견하면서 살해 용의자로 지목된 여자 역할을 안정적으로 보여줘 호평을 받았다. 이 작품은 이브의 유혹 시리즈 중에서 노출 수위가 가장 낮았지만 신소미의 노출로 화제를 모은 작품이다. 하지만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는 배우 활동을 하지 않고 있으며 이천십칠 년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매입했던 서울 내곡동집 전 거주자로 알려지면서 오랜만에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다. 청순함과 섹시함을 동시에 가진 얼굴과 날씬한 몸매로 주목을 받았던 전세홍도 케이블 방송을 통해서 수많은 남성 시청자들의 눈을 즐겁게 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인 전세홍은 예쁜 얼굴과 성숙한 몸매로 학창시절부터 부산에서 꽤 유명했다고 한다. 상명대에서 영화학을 전공한 전세홍은 대학 시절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한국 대회에 참가해 특별상을 받았고 이천오 년에는 영화 댄서의 순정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배우 활동을 시작했다. 데뷔 초부터 뛰어난 미모와 백칠십 센티미터 큰 키로 시선을 끌었지만 자신을 대표할 만한 작품은 만나지 못했다. 그러나 이천칠 년 방영된 이브의 유혹 시리즈 중에서 가장 높은 시청률과 관심을 받았던 그녀만의 테크닉에 출연해 정말 뜨거운 연기와 테크닉을 보여줘 많은 관심을 받았다.
피지컬은 서영에 밀렸다는 평가도 있었지만 서영과는 다른 농염한 매력을 보여주며 주요 남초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될 정도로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특히 침대 위에서 보여줬던 파격적인 연기는 아직도 언급될 정도로 정말 명장면이다. 이후 인지도와 인기가 급상승한 전세홍은 이천구 년 영화 실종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주며 황금촬영상에서 신인여우상을 수상하는 등 연기력을 인정받았다. 이후에는 드라마를 통해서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힘센 여자 강남순의 특별 출연에 많은 남자 시청자들이 반가워했다고 한다. 우리나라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남다른 프로정신으로 다수의 작품에서 파격적인 노출 연기를 여러 번 보여줬던 이은우도 케이블티비 드라마에서 노출 장면을 연기해 화제를 모았다. 첫 회가 방영되기 전부터 남자 시청자들 사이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던 티비방자전에서 이은우는 여자 주인공인 춘향이로 출연해 방자와의 격정적인 사랑 연기를 과감하게 보여줘 시청자들의 시선을 고정시켰다. 특히 티끌 하나 없는 깨끗한 피부와 청순한 얼굴, 그리고 글래머러스한 몸매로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명장면을 만들어내며 큰 박수를 받았다. 당시 주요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방자전과 이은우 이름이 올라올 정도로 화제를 모았다. 티비방자전으로 인해서 인지도가 급상승하며 주목을 받았고 이후에는 김기덕 감독 영화에 자주 출연하며 필모그래피를 쌓아나갔다. 이천십팔 년에는 이나라로 개명했으며 최근에도 영화와 드라마에 꾸준히 출연 중이다.